우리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2장 32절로 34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서기관이 가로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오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우리가 지금 이 우리 시대에는, 물론 과거에는 여러 번 있었어요. 전쟁도 있었고 세계전쟁도 있었고, 또 성경을 보면은 염병과 여러 가지 역병들로 이 세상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가장 가장 어려운 이 COVID-19이라는 이 팬데믹, 이 전염병이 우리 인류를 쳤습니다. 이제 이것이 이제 백신이 나와서 이제 아마 6월달, 지금 벌써 마스크를 벗었어요. 이제 6월달이 넘어가고 이제 그렇게 되면 미국은 아마 이 많은 사람들과 다시 우리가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무슨 서로 대화를 나누고 서로 화제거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수를 믿는 나는 무엇을 그 사람들하고 이 얘기를 할까? 앞으로 이제 새롭게 우리가 1년 동안 못 만나지 못했던 이 세상 사람들을 만나서 예수를 믿는 나는 무엇을 그들에게 전파할 것인가? 무엇을 알릴 것인가? 이것을 한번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서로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먼저 오늘 왜 하나님께서 이 우한 폐렴, 이 COVID-19이라는 이 팬데믹으로 어마어마한 사람을 벌써 몇백만이 죽었잖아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거두어가 버리셨을까? 그거를 저는 깊이 생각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 제 생각으로는 사람들이 죽음이라는 것에 대하여 말로만 아는 거예요. 피부로 닿지를 못하는 거예요. 옆에 사람들이 그렇게 뭘 병으로 죽고 이래도 별로. 그러나 이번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죽어가면서 사람들이 진짜 죽구나 하는 것이 아주 굉장히 무서움과 두려움과 실감을 했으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취하셨던 거는 그 인간이 한번 죽는데 그 죽은 사후도 좀 생각을 해봐라 하는 그런 메시지 같아요. 우리가 정말로 한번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내게 이루어지는, 내게 나타나는 이 구원, 이 사후 세계에 대하여 우리가 조금 좀 깊이 이 생각을 해봤으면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계는 이 세상은 이 종교라는 것이 있죠. 그 종교가 뭐냐면 바로 우리 사후 세계를 셋업하는 것이 종교예요. 여러분들은 종교 생활을, 여러분들은 기독교인으로서 예수를 믿고 왜 그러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각 사람의 그 생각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사실 이 세상에 있는 그런 종교라는 것은 내가 죽고 난 다음 사후 세계를 준비하는 것을 종교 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종교 생활을 하면서 혹시 내가 사후 세계에 대하여 전혀 전혀 생각지도 않고 그냥 종교 생활을 그냥 남이 하니까 친구들이 따라서 그냥 어화둥둥 같이 한다 하면은 그 사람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지 구원하고는 전혀 다른 종교인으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 생활은 뭐 하려고 하느냐 하면은 그 첫째 목적이 내가 사후세계에 구원을 받아서 내가 구원받는 생활이 바로 종교 생활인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 생활을 종교 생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종교 생활을 통하여 우리는 구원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확고한 믿음의 방향들이 설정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 우리에게 알리는 것은 그냥 그 구원받고 우리가 그렇게 사후세계가 그냥 이렇게 우리 생각과 그냥 행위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통하여 명확하게, 그것도 성경을 통하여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명확하게 우리가 갈 장소부터 탁탁 알리고 있는 것이 성경책이에요. 여러분, 장소가 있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실질적인 거거든요. 우리 한번 요한복음 14장 1절로 4절까지를 읽어볼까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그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지금 여기 기록된 성경의 기록대로 이런 그림이 우리에게 그려지는 것이죠. 자, 이런 지금 지구가 있고 우주가 있고 영의 나라가 있다. 이거를 지금 요한복음 14장 1절로 4절까지는 얘기를 해주면서 사람이 영의 나라에 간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거를 예수님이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9절로 10절 읽어볼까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의 보는 데서 올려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우리가요, 이런 사실적인 장소에 마치 한국에서 미국에 건너오는 것처럼 우리 인간이 죽고 난 다음에 나라는 존재가 올려가는 그 확실한 그런 증거, 그것이 무슨 형이상학적으로 관념적으로 뭐 그렇게 느낌으로 그런 것이 아니죠. 그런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한 번쯤 자기가 아, 내게 어떻게 저렇게 올라가지? 사람이 어떻게 저런 신비스러운 일이 나타나지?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 내게 어떤 그런 확증이나 그냥 예수 믿으니까 그냥 올라가겠지 뭐, 남들이 올라간다 하니까 그냥 교회에서 예수 그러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만약에 생각을 하고 있다 하면은 그거는 엄청난 착각을 하는, 그것이 바로 종교라는 것에 맡겨 있기 때문에, 종교라는 것에 걸려 있기 때문에 그런 어처구니 없는 생각으로 그냥 그렇게 어처구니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요, 인도에서 COVID 19이 지금 인도가 지금 극성을 부립니다. 하루에 막 40만 명, 50만 명씩이 확진이 되고 막 죽는 사람도 어마어마해요. 지금 미국을 지금 훨씬 지금 넘어뜨리고 있는 인도 사정이에요. 근데 그 인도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아세요? 지난주 뉴스에 나왔어요. 소의 분비물을 먹고 바르면은 COVID 19이 이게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몸에다가 소똥을 바르고 그 국물을 마시고 이런 엄청난 이런 일들이 인도의 뉴스가 정말 너무나 한심하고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여러분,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그건 한마디로 무식하여 일어난 일이에요. 무엇이 무식합니까? 아니, 인도 사람들이 무엇이 그렇게 무식해요? 그 사람들 또 굉장히 뭐 똑똑하고 막 여기 오면 인도 사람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의사고 막 굉장하잖아요. 인도는 우리나라보다도 핵도 있고 막 어마어마한 나라예요. 물론 사람이 많아서 가난하기는 하지만은 똑똑한 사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그들이요, COVID 19이라는 그 박테리아, 그 바이러스가 무슨 일을 하고 있다, 그 바이러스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엉뚱한 일을 하는 거예요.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이 하는 일을 전혀 모르면 소똥으로 몸에 바른 거나 영이 하는 건 몰라가지고 뭐 십자가 그리스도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2000년 동안 기독교가 예수님이 가신 뒤로 이렇게 하는 거를 한번요, 여러분들이요, 한번 조금만 신경을 써서 기독교가 어떻게 무엇을 가르치며 무엇을 가지고 구원을 얘기를 하고 있는가, 종교와 구원을 한번 여러분들이 조금만 나의 의지를 가지고 나의 지식을 가지고 나의 근본적인 나의 상식 이론을 가지고 생각해 본다 하면은 우리는 그런 종교라는 그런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종교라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우리 스스로가 한번 나를 한번 잘 점검해 보시라를 계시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잘 점검해 보셔야 돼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호세아서 4장 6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성경을 아는 지식을 모르면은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인 것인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인가? 신앙생활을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인가? 나의 인격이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그냥 믿고 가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이라는 단어는 믿는 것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이랬다 저랬다 여시랑 계시랑, 이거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거는 흔들림이죠. 그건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죠. 믿는 거는 그냥 내가 이렇게 믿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그 내가 믿는 믿음으로 하는데 그 믿음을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꺾어 나가라 하고 화살표를 만들어 놨는지 우리 베드로전서 1장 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바로 성경에서의 그 믿음, 신앙생활은 영혼의 구원받기 위한 과정을 믿음으로 설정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지금 예수님께서 그 서기관, 과거의 서기관, 그 말이 뭔 말인 거니? 예수님 당시 때, 지금으로 말하면 지금은 교회에서 목사들이 설교를 들고 이 성경을 들고 설교를 하고 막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서기관이라는 사람은 당시에 성경을 들고 성경에 대한 편전, 성경에 대하여 쓰고 있고 이렇게 아주 성경을 가르쳤던 그 서기관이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구원이 무엇인가? 예수님이 그 구원에 대하여 확실하게 가르쳐 준 것이 바로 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에요. 종교와 구원, 즉 율법과 구원. 어떤 사람들은 율법과 복음이라고 그러는데 복음이 뭐냐면 복음은 구원받기 위하여 가는 과정이에요. 기쁜 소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기쁜 소식을 향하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기쁜 소식을 내가 소유하고 체험하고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그 구원의 가르침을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마가복음 12장 34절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그러니까 종교 생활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맞지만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사랑을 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다 하고 다 쭉쭉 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의 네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네 영이 살아서 네 영혼이 하늘나라에 올라갈 날이 멀지 않게끔 그렇게 네가 잘 성경에 대해서 알고 있구나 하는 것을 지금 성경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보는 이 우리 성경은 무엇이 어떻게 구원인가, 무엇을 어떻게 하여 사람의 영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나라로 사람의 영이 살려 올라가는 것인가, 이걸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인간의 창조를 하나님이 성경에다가 해놓으셨는데 그 성경에 창조하는 인간을 보면은 그 인간을 창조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라는 것을 먹고 죄를 짓고 무슨 여러 가지 불순종 여러 가지 말들이 많지만 그 결과로 사람 속에 있는 한 기능이 죽어버립니다. 마치 약을 잘못 먹고 눈이 실명되어 버리듯이, 마치 자동차 사고로 어떤 사고로 인하여 다리가 잘라져 버린 것과 같이 우리 인간 속에 들어있는 사람의 영이라는 기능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그 사람의 죽어있는 영을 살리는 병원이어야 돼요. 목사는 그거를 의사와 같이 그거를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방식, 그 구원하는 작업하는 그 방식이 어떻게 되느냐? 성경은 이렇게 몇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을 읽어볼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여기서 영접이라는 이 단어는 공업용어로는 웰딩한다 그 말이에요. 용접해버린다 이거예요. 두 개의 물체를 하나로 웰딩해버린다는 거예요. 영접시켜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도 바울이 로마서 11장 17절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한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 되었은즉.
목사님 그림과 같이 나무가 나무하고 둘이 접붙임을 딱 시켜서 봉해놓으면 한참 있으면 그것이 붙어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영접하든지 그렇게 접붙임, 용접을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것이 어떻게 사람에게 그런 일이 일어난단 말인가? 요한계시록 3장 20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여기 기록된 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영, 성령이 사람 몸 밖에 있다가 사람 몸속으로 쑥 들어와요. 여러분, 그 들어온 줄도 모르고 안 들어온 줄도 모르고 무엇이 왔다 간 줄도 모르고 이렇다. 여러분, 그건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소주를 한 잔 마셔보세요. 소주를 마시면 소주가 알코올이 있기 때문에요. 헤헤, 압니다. 내 몸에 소주만 들어와도 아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소주만 또 못해요?
그건 아니죠. 이렇게 우리는 내가 몸 밖에서 들어오는 성령을 내가 내 영혼에 모셨는가 안 모셨는가를 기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기능적으로. 그리고 영이 살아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의 이런 일을 하기 위하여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을 내 몸속에다가 집어넣고 내 몸속에다가 하나님의 성령을 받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절차와 그 과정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0절을 읽어볼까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 말은 사람이 인격이, 내 의지가, 내 생각이, 나의 성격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아, 그러네. 아, 하나님의 성령이 몸 밖에서 사람 속으로 들어온다 하네. 그러면 어떻게 할까? 아, 내가 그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하니까 나도 그래야 되겠구나. 저는 지금 종교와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교 생활을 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통하여 내가 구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으려면 영이 죽어 있고, 맞아, 아담과 하와로 영이 죽어 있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성령이 사람 몸속에 들어와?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지? 성경은 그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하나님이 이 성경과 우리 인류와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가장 큰 일, 가장 비밀스러운 일, 가장 하나님께서 가장 아끼고 가장 하고 싶은 일을 내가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인간이 부르짖으면 성령이 사람 몸속으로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이 처음으로 사람 몸속에 들어가는 현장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을 읽어볼까요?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쓰니라.
여기 전혀라는 단어가 써져 있잖아요. 그 말이 뭔 말이고니 땀을 흘리고 다른 데 신경 쓰지 말고 이상하게 무슨 샤르꾸르하게. 참 저는요, 참 사람들 너무 사약하고 너무 거짓스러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러면서 하나님과 한번 만나고 싶다면 내가 정직해져야 되잖아요. 그러면은요, 내가 정말로 아무 생각 없이 모든 생각을 다 포기하고 나도 한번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령을 내 영혼 속에 모시기 원합니다. 그러고 부르짖으면 되는데 그냥 그럴까 깜찍 이렇게 하고 그런 간사스러운 사람들도 너무나 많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한 35년, 36년 동안 사역을 해보니까. 그러나 일단 내가 천국 구원을, 나는 종교 생활을 벗어나 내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는, 하나님과의 영접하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에 믿어 하나님의 의에 이루는, 내가 믿음의 결국에 영혼의 구원을 받는 이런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그 복음을, 그 진리를 받아들이고 전혀 부르짖어 땀을 흘리면서 내가 목이 새도록 부르짖어 기도할 때 성령이 몸 밖에서 들어가시는데, 바로 그 성령은 그냥 들어왔다고 쳐두는 것이 아니라 9가지의, 고린도전서 12장 4절로 10절에는 9가지의 분명한 은사를 가지고 내가 구원받는 내 안에 성령이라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살아난 내 영혼의 9가지 은사라는 기능이 그렇게 돌출이 되는 거예요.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내 영이 죽었는지 내 영이 살았는지는 내가 확실히 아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신을 받아버렸기 때문에 내가 사람인데 신 내린 사람이 되어버린다라고 예수님이 얘기한, 내 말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10장 35절을 읽어볼까요?
성경은 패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신내림을 받은 것이에요. 여러분, 무당이들이 귀신의 신을 받습니다. 그러면 작두를 막 타고 막 진짜 무당들은요, 뒷날 누가 오는 거 다 알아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한테, 아이고, 내가 뉴욕에 있는 백호도사 얘기를 자꾸 하지만, 우리 교회에 뉴욕의 유명한 백호도사가 은혜를 받고 저하고 같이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 사람이 그래요. 그 다음날 오는 손님을 뭐 너댓 명이 오면은 그 사람들에 대한 인적사항을 반을 가르쳐 준대요. 굵직굵직한 거. 사업이 망해갖고 온 사람, 남편한테 뭐 이혼당하여 온 사람, 뭐 자식이 집 나가서 온 사람, 이런 사람 오면 딱 오면은, 아이고 남편한테 두드려 맞고 왔구나, 빨리 들어와. 그러면은요, 바깥에 그 들어오면서 무릎을 거기서부터 꿇고 들어온대요. <laughs> 너무나 정확하게 맞춰버리니까. 신 내리는 것처럼 우리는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가, 그 신이, 하나님의 성령이, 그 신이 우리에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믿는 자들에게는 마가복음 16장 17절로 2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영이 살아서 움틀거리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하면서 받아들이고 맞아 하면서 자기의 영혼이 하나님의 약속과 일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함께하는 것을 신앙생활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움직일까요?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나에게 나타날까? 성경은 이렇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에 기록하고 있죠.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네, 여러분, 그런 일들이 내게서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는 것은 내가 무슨 능력을 받아갖고 그것이 아니라 나와 동행하고 있는 천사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와 동행하는 천사가, 다른 인격적인 그 천사가 나를 따라올 수 있도록 나의 믿음이 정리돼야 되고, 내가 그들과 그런 거룩한 천사와 동행할 수 있도록 나의 삶과 나의 생활이 그들이 나에게 수중들 수 있도록, 천군 천사들한테 내가 무시당하고 멸시당하지 않도록 나의 믿음의 그 원리 원칙을 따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야고보는 그런 얘기를 하죠. 너희가 믿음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그 믿음을 나타낸다라고 야고보서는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종교생활을 잘하고 있는, 신앙생활을 잘 섬기고 믿고 다 잘하고 있는 그에게 거기서 끝나지 말고 네가 이제 그렇게 했으니까 구원을 받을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법과 구원을 우리가 구분 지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잘 모르고 법이 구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굉장한 실수죠. 여러분, 하나님 섬기는 것은 구약 시절에 창세기부터 쫙 하나님 섬기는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과 얘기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모든 것들이 쫙 기록이 되어 있고, 따로 구원의 얘기가 오늘 목사님이 설교한 대로 따로 구원의 얘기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내가 사랑을 하고 아무리 내가 섬기고 아무리 십자가를 믿고 아무리 무슨 그리스도 뭐다고 뭐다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무엇을 뭐 그랬다 할지라도 그거는 하나님을 섬기는 법이에요. 그걸 율법이라고 그러지 그걸 구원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섬기는 법, 뭐 다윗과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엘리야와 엘리사와 같이 무슨 사무엘과 같이 한나와 같이 무슨 에스더와 같이 뭐 여러 가지의 그 섬기는 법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을 섬기는, 그래서 율법이라 그래요. 하나님을 섬기는 법. 그래서 그 율법만 가지고 있으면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갈라디아서 3장 9절로 10절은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같이 복을 받기는 하지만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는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행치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느니라 라고 갈라디아서 3장 9절로 10절은 우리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지금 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뭐 이래가지고 뭐 어짜고 저래가지고 어짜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 간증이 나오고 뭐 세상에 이런저런 간증이 있지만 그걸로 구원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잘 이걸 한번 내 그 인격 이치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구원은 아담과 하와로부터 죽어버린 내 영이 살아나는 것이 구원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 영이시지만 그가 성령을 받았다는 것, 하나님의 영을 그 영 속에 모셨다는 것. 마태복음 3장 16절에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이렇게 구원받았다고 로마서 8장 10절은 얘기하고 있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구원이 무엇이냐? 구원은 영이 살아나는 것이 구원이에요. 종교 생활은 무엇이냐? 열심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막 하고 봉사 헌신 뭐 찬양 뭐 경배 이런 거 다 이것이 생활이에요. 믿음 생활이에요. 즉 율법 생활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 속에 만약에 내가 영이 살아나는 그런 흔적과 그런 아담과 하와로부터 죽어있는 그 기능이 살아나지 않았다 하면은 내가 한번 내 스스로가 한번 그걸 알아야 돼요. 내가 발견이 돼요. 내가 어떤 그런 형이상학적, 어떤 관념적, 객관적, 어떤 그런 느낌, 나의 어떤 의지, 내가 믿는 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은 그건 인격적으로 만난 것이지 그것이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인격이 만난 거지. 자기의 인격이 understand 하는 것이지 그것이 구원이 아니에요. 인격으로 하나님 아는 것이 구원이에요? 그건 인격이 아는 거죠. 구원은 전혀 다른 거예요. 구원은 바로 내가 죽어있는 내 영이 살아나서 내 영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움직이는 요게 발견이, 요게 내가 속에 없다 하면은 그 사람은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그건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면 그거 뭐 할 수 없겠지만, 저는 지금 이번 팬데믹이 이제 끝나고 나면은 우리가 다시 사람을 만나게 될 건데, 우리가 만나서 그 사람들에게 나는 무엇을 전파할 것인가, 나는 무엇을 알릴 것인가, 내가 영이 살아났다고 쳐두고 막 이건 다만 손해죠.
종교생활, 신앙생활이 만약에 그것이 구원받았다는 그런 구원이 그런 종교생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다는 거죠. 성경도 율법과 복음이 있던 것처럼 바로 그렇게. 그래서 교회는 아담과 하와로부터 죽어버렸던 그 영이 살아나는, 그러기 위하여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정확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담아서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그리하여 내 영혼에 하나님의 약속이 나를 하나님이 약속, 마치 내가 장님이 눈을 뜬 것처럼 인간은 이렇게 영이라는 기능이 살아나는 것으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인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몇 년 전에 돌아가신 하용조 온누리교회 하용조, 서울 하용조 목사님의 설교 탭을 들었어요. 그분이 돌아가시기 몇 달 전에 설교를 합니다. 그분 교회가 약 한 5만 명이 넘는다고 그래요. 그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니, 나는 우리 교인 중에 3분의 1만이라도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 구원받은 사람이 3분의 1만 돼도 나는 대목회를 성공하고 주님 품에 간다고 그래요. 아주 한국에서 유명한 교회입니다. 아주 큰 대형 교회라고 그래요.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글쎄, 3분의 1이라도 그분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있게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발견해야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이 시작돼서 그 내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이 나와 함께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